하쌤입니다. 서울교통공사가 상반기 채용을 발표했죠. 거기에 맞춰서 서교공 NCS 10초 해법 책을 냈습니다. 서울교통공사 이번에 373명 모집한다 그러죠. 적지 않은 인원입니다. 자, 오늘이 5월 18일이고 시험일은 6월 24일이죠. 그래서 남은 기간은 35일 되는데 내 생각에는 2주 반짝 공부하면 충분히 준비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인강도 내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에 올려놨는데 온오프 특강 메뉴를 클릭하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 문제 해결, 그리고 자료해석 이 세 개를 올려놨죠. 자료해석은 특히 이미 무료로 공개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죠. 자원관리는 따로 책을 만들어서 며칠 전에 올려놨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NCS 10개 영역을 전체 채택하고 있죠. 그래서 중요한 의사소통, 문제해결, 자료해석, 자원관리 이어서 조대, 정기, 자윤 이 6개 과목에 대한 내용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에 책 파일 형태로 올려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을 다운받아서 공부를 하면 되겠죠. 자, 이 표현은 내가 항상 하는 잔소리죠. 기본 틀만 익히면 답은 눈에 들어옵니다. 어렵다고 여겨지는 의사소통, 문제 해결, 자료해석, 그리고 자원관리, 그 기본 틀만 익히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학생은 내가 유튜브에 올린 강의를 보고서 원하는 공기업에 들어갔답니다. 여하튼 행운이 따르기도 하지요. 화이팅 하십시오.